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 또 계속해서 오스왈드 챔버스의 삼백육십오 일 묵상집 주님은 주님은 나의 최고봉, 주님은 나의 최고봉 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열린 시야, 열린 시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내 활동을 공인해주는 대제사장들의 문서를 가지고 다마스쿠스로 가고 있는데 한낮에 하늘에서 햇빛보다 더 밝은 눈부신 빛이 나와 내 동료들에게 쏟아져 내렸습니다. 오 왕이여, 그렇게 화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꼬꾸라졌습니다. 그때 히브리 말로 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해치려 하느냐? 무슨 고집으로 순리를 거스르는 것이냐? 나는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그 음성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네가 짐승을 추적하듯이 핍박하는 예수다. 그러나 이제 일어나거라. 내가 네게 맡길 일이 있다. 너는 오늘 일어난 일과 내가 앞으로 너에게 보여줄 일에 종과 증인이 될 것이다. 그 일을 위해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너를 보내는 것은 이방인들의 눈을 열어주어 이방인들의 눈을 열어주어 그들로 하여금 어둠과 빛의 차이를 보고 빛을 선택하게 하게 하며 사탄과 하나님의 차이를 보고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를 보내는 것은 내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에게 내 가족의 신분을 주려는 것이다. 나를 믿어 참된 삶을 시작하는 사람들 속으로 그들을 초청하려는 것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니 내가 어찌하겠습니까? 그런 비전을 두고 그냥 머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는 순종하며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이 삶의 변화, 하나님께 전적으로 돌아서는 것과 그것이 매일의 삶에서 갖는 의미를 그곳 다마스쿠스에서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루살렘과 인근 지역으로, 거기서 다시 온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이십 절 말씀까지 봉독에 올렸습니다. 오늘의 본문 열린 시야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첫 번째 주권적인 역사는 죄악을 사함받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떤 체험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아직 하나님께로부터 영적으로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유일한 증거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 죄사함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여 그들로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구원이 아니라 마음속 변화이고 빛의 자극을 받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들은 눈을 열, 그들의 눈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단지 마음이 변해 결심을 한 상태는 아직 거듭난 상태가 아닙니다. 이 부분이 오늘날 우리의 가르침에서 무시되는 요소입니다. 사람이 거듭나는 것은 자신이 결단했기 때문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부터 뭔가를 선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맹세를 하고 결심을 하지만 이것이 곧 구원은 아닙니다. 구원이란 우리가 어떤 곳까지 이끌려 그곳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인해 하나님께로부터 어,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은혜의 두 번째 위대한 역사는 거룩하게 된 자 가운데 임하는 기업입니다. 거듭난 영혼은 성화의 과정을 겪으며 자신에 대한 권리를 신중히 예수 그리스도께 양도합니다. 아울러 타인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을 자신의 관심과 완전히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에, 오늘도 짧은 말씀이지만 에, 은쟁반의 금사과와 같은 너무나 귀한 말씀이고요. 오늘 저와 한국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이미도 어, 알고, 어, 알고 아는 것, 지식으로 아는 것, 이건 교리적으로 아는 거예요. 교리적으로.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내 죄가 용서받았다. 에? 용서를 받았죠? 용서를 받았다. 그러나 어, 거기에서 멈춰버리면 거기에서는 완전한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뒤에 체험이 있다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에? 교리적인 믿음에서 실제적인 체험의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여기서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는 삼 단계 구원이 있다. 첫째 단계가 뭐예요? 예, 과거의 구원이요. 과거의 구원. 만세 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님을 통하여 죄용서함을 받았다. 예. 그러나 거기에서 멈춰버리면 안 되죠. 예. 현재의 구원, 오늘의 구원으로 와야 해요. 예. 내 죄가 용서받았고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웬 일인가, 웬 은혜인가. 거기서부터 진짜 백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애통의 기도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날 위해 주님 죽었으니 나 이제 주님을 위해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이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믿음이 성장하는 과정이에요.
에, 믿음이 성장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언가를 알게 돼요. 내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이렇게 사는 것은 아니로구나. 구별된 삶을 살아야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처럼 살아야지. 주님의 마지막 명령, 땅끝까지 복음을 위해서 증, 증거하는 증인이 돼야지. 그러니까 구원받은 이후에는 어떻게 돼요? 오늘 말씀대로 권리를 양도한다. 예? 권리를 양도하는 생활이 뭐예요? 성결된 생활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거룩한 삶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산다는 거예요. 음? 그런 구원의 과정을 단계 단계 올라간 뒤에 마지막 세 번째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영화라고 그래요. 그래 우리가 죽은 후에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영화로우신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 성령님과 천사들과 함께 누리는 거예요. 예? 천국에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생전에 이런 삶을 통해서 체험, 음? 증거, 안 믿는 세상 사람이 볼 때 아무개 집사는 예수 믿고 변화되어서 가정에서 남편이 아내를 향하여 당신이 믿는 예수 나도 믿어야겠어. 음? 사람이 볼 때도 변화가 된다는 것이죠. 그걸 우리는 성화의 단계라, 거룩의 단계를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이게 오늘 사도행전의 이십육 장에 그 사도행전에는 바울 사도의 세 번의 신앙 고백 간증이 나와요. 죄수의 몸으로 재판장에 서서 아그리파 왕에게 왕이여 하면서 당당하게 나는 하늘의 왕, 만왕의 왕을 이렇게 만나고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지금도 살고 있나이다. 이게 뭐예요? 이걸 하늘나라가 주신 기업이다. 에?
오즈왈드 챔버스는 이게 기업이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 장관이고 대통령이 되고 이 세상에서 교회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고 총회장이 되고 뭐 이것이 기업이 아니라, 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에? 그게 하나님 나라에 기업, 주신 기업이다. 이 기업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요? 일한 대로 상을 주리라. 변하여 새 사람 된 뒤에 주권을, 권리를 양도하고 포기한 사람이 주님의 은혜로 주님을 위해 일했더니 그게 기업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상을 쌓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 땅에서 무언가 이루어가지고 신문 나오고 텔레비 나오고 사람들한테 박수 받고 이런 것은 완전히 하나님 나라 가면 제로요. 꽝. 예. 그래서 오즈왈드 챔버스의 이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 책이, 이 내용, 이 책이 전 세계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베스트셀러가 되는 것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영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 책을 한 권씩은 다 집에다 놓고 가정예배 시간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오늘 또 주님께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국교회에 넘치기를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구 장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이건 은퇴 목사 저처럼 늙은 사람들이 찬송하는 찬송이에요. 삼 절 말씀이 아주 어, 결론되는 메시지, 기도가 되는 것이죠. 삼백팔십구 장 <clears throat> 통일 찬송가는 없습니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내 몸과 마음을 주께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내 뜻과 정성 모두 주 예수 따라가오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맘에 주의 성령 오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성전 삼으사 항상 계시옵소서. 나 주님 힘써 섬기며 늘 충성하며 살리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참된 친구 되신 구주여, 나에게 임재하시사 이 세상 끝날 되어 숨질 때 주여 함께 하소서. 나 주님 품에 안기어 참안식 영생 누리리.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주시어서 세계적인 주의 종, 이 시대가 귀하게 쓰임받았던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안이 열리게 하시고 귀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문이 열리게 하시어서 주님을 모셔드리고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힘으로 이제는 권리를 양도하고 모든 인생의 주인공 주님으로 섬기고 모시면서 날마다 날마다 천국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임마누엘 믿음으로 축복하여 주시되, 특별히 이 종과 함께하는 권속들에게 이 놀라운 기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시옵소서.
강단이 개혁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세상 사람들에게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저들이 믿는 예수는 무언가 있다. 나도 교회 나가 예수님을 닮고 배워야지 하는 그런 최고 전도의 삶, 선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전세계 파송된 선교사들에게, 한국교회 모든 교역자들에게 이 놀라운 권리 양도 장전에 순종하는 기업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정신력이 약해서 영적인 아버지의 눈이 열리지 않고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 병든 곳에, 연약한 곳에 손을 얹어 싸우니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